킬링포터의 100초 리뷰 바로 시작할게요. 오늘 제품은요, 자이언츠 후드 네이비 아이싱 티셔츠입니다. 이름처럼 정말 아이싱 아이싱해요. 이렇게 찰랑찰랑하는 거 보이시죠? 그럼 제가 바로 한번 입어볼게요. 이게 폴리에스터 100% 소재로요. 정말 찰랑찰랑하고 시원한 소재인데요. 이렇게 후드가 있어서 비 오는 날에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좀 넉넉해서 프리 사이즈거든요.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입으셔도 됩니다. 이게 후드뿐만 아니라요, 이쪽에 주머니도 있어요. 이 주머니에 핸드폰, 먹을 거 막 이것저것 다 넣으시고, 네, 다 넣으셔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. 여기 마치 도라에몽 주머니처럼 할 수 있어요. 대나무 행구도! 대나무 행구도! 네. 그리고 여기 적혀져 있는 이 G 로고가요, 굉장히 대문짝만하게 적혀져 있는데 이 장점이 뭐냐? 바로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이기 때문에 남자분들 이쪽 소매 쪽에 보시면요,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. 이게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, 정말 위, 아래로 정말 활동하기가 정말 좋고, 특히나 우리 선수분들이 훈련하실 때 정말 애용하는 티셔츠입니다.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boyfriend fit 유행하잖아요. 네, 박스티로 정말 팔이 가녀려 보이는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제가 뛰어볼게요. 요즘 광고에서 막 왜 도대체 땀이 안 나는 거야? 이런 광고 있잖아요. 그 광고와 정말 흡사한 기능성을 갖고 있습니다. 네, 이게 이렇게 뛰어도 땀이 전혀 나지 않아요. 바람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, 네, 여러분, 저는 이대로 사직구장 한 바퀴 뛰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건 ATC 샵에서 확인하세요. 안녕!